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하는 궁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외관부터 보면 롤스로이스 특유의 대형 파르테논 그릴과 Spirit of Ecstasy 엠블럼이 전면에 우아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끈하게 이어지는 차체 라인과 길게 뻗은 실루엣은 럭셔리 요트의 느낌을 그대로 옮겨놓았으며 차체 소재는 항공기 등급 알루미늄과 탄소섬유 복합 소재를 사용해 강성과 경량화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맞춤형 이십사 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측면 자동 확장 슬라이드 아웃 구조로 주차 시 실내 공간을 넓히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칠성급 호텔에 발을 들인 듯한 느낌을 줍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수공예 원목 인테리어, 천연 대리석 마감, 그리고 크리스탈 조명까지 모든 것이 장인정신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전동 리클라이너, 초대형 올레드 스마트 스크린, 그리고 프리미엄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방에는 풀 사이즈 냉장고, 인덕션, 전기 오븐, 커피 머신, 와인 cellar까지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최고 수준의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은 킹 사이즈 침대와 전자동 블라인드, 무소음 에어컨 시스템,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탁 트인 view와 편안한 숙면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천연 대리석 벽면과 레인 샤워, 심지어 자쿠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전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육 점 칠 리터 브이십이 twin turbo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팔백이십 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발휘하며 대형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을 약 육 점 오 초 만에 달성합니다. 첨단 에어 서스펜션과 전자식 토크 배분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최신 자율주행 사 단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 대용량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을 통해 친환경 전기주행도 가능합니다. 전기 모드로만 최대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시 유용합니다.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백칠십만 달러, 한화 약 이십삼억 원 부터 시작하며 고객 맞춤 사양에 따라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롤스로이스의 장인들이 고객의 취향에 맞춰 실내 인테리어, 색상, 소재까지 전부 커스터마이징하기 때문에 세상에 단 하나뿐인 모터홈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편안함의 극치를 경험하게 해주는 이동형 저택입니다. 이 차량과 함께라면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잊지 못할 여정이 될 것입니다.